자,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책이냐면 New 심리학 콘서트란 책이고 스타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아, 이거 인간의 덫을 심리로 풀어라. New 심리학 콘서트는 오십만 독자가 선택한 심리학 콘서트를 새롭게 업그레이드한 재밌고 즐겁고 재밌는 심리학의 대표적인 교양서다. 심리학은 우리 일상생활에 뜻밖의 영향을 주는, 그러나 자기 스스로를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마음의 작용을 다루는 학문이다. 사람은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커다랗게 자리 잡고 있는 심리에서 조종되고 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인간을 꼭두각시 인형처럼 조종하는 이 심리의 실체를 이 책에서 만나보기로 하자. 다른 사람 앞에 나가면 얼굴이 빨개진다거나 자신감을 갖지 못하고 늘 소극적이 되어버린다든지 혹은 신체 컴플렉스가 있다든지 등등 인간에겐 여러 가지 고민과 불만이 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극복하지 않으면 적극적인 활동을 요구하는 현대를 살아가기란 여간 힘든 것이 아닐 수가 없다. 자신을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움직일 수 있는 인간, 의지인간이 되기 위해서 먼저 자신의 마음의 구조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전혀 예기치 못한 상황에 부딪히게 되면 사람들은 흔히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라는 말을 내뱉는다. 이 운명의 장난이란 말은 영어로 쓰면 trick of fortune이다. 우리는 이 트릭이란 단어를 장난기라고 해석해 가벼운 놀이를 연상하지만 여기에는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마력 같은 덫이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점도 보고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하죠. 마음을 조종하는 만능의 리모컨. 현대사회에서는 한 개인이 두 사람이나 세 사람 이상 혹은 조직적 규모의 인간관계 속에서 서로 미묘하고 복잡하게 얽혀있다. 그러므로 사회적 인간이 되려면 마, 자기 마음의 구조를 암과 동시에 다른 사람의 마음 구조까지 알아야 비로소 인간관계에 대한 답이 명확해진다. 그러나 미리 알아둘 것은 이미 우리는 이런 인간의 심리를 의식적으로 이용한 무수한 올가미에 걸려있다는 점이다. 지금까지도 그리고 앞으로도 교묘히 장치된 고의적 심리술에 어느새 통제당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하면 아니다, 조종당하지 않는다고 반발을 지르는다. 그러나 과연 그렇게 잘라 말할 수가 있을까? 백화점에서 물건을 살 때, 회사에서 상사와 이야기를 할 때, 신문 광고나 티비 광고를 보고 있을 때, 길을 걷고 있을 때 전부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고 사고한다고 말한다.
그렇게 말한다면 이미 우리는 그들 심리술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다. 다 사실 보면은 마트에서 물건 하나 사는 것도 그 배치되는 심리적인 그런 묘한 거에 걸려든 거죠, 사실. 예. 그런 올가미에 걸려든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광고 봐서 사는 것도 마찬가지고 홈쇼핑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왜냐하면 설치된 덫은 그리 쉽게 드러나지 않기 때문이다. New 심리학 콘서트는 마음을 열어주고 사람을 조종하는 힘이 운명뿐만 아니라 자신의 마음, 마음에도 잠재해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 책은 자신과 상대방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게 하고 이미 짜인 심리술을 간파하여 더 이상 그 속임수에 걸리지 않도록 하는 법칙을 가르쳐주고자 한다. 드러나지 않는 속임수의 덫에서 빠져나와 역으로 심리술을 이용한 성공적인 삶을 살펴보자. 속마음 들여다보기라는 책입니다. 아.